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골드를 나눠볼게요. 그라가스 나왔는데 지금 난동꾼 기반 스타트라 그라가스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나눠보겠습니다. 아, 손해. <laughs> 어, 그라가스 이성 그냥 붙었어. 나이스. 피바라기 됐어. 오케이, 일단은 됐어. 그러면은 이제 어 일단 할 거 다 했거든요. 레벨업 좀 밀 건데 칠 레벨까지는 일단 그냥 레벨업 밀겠습니다. 어, 자연빵으로 이성 붙은 게 너무 좋다. 아무래도 삼 코 일성이랑 이성은 많이 차이가 많이 나죠. 특히 지금 삼 다시 일이라 이러면은 이거 십 연승도 노려볼 만한데? 문도랑 알리스타도 이성 붙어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성작이 잘 돼가지고 십 연승 노려볼 만합니다. 어, 조작된 <laughs> 상점 너무 좋은데? 또 나눠봐. 아, 또 손해야. <laughs> 그래, 너네가 그렇게까지 고집을 부린다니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자고. 어, 그라가스 네 마리 나이스. 야, 왜 이렇게 불안정한 아이템이 계속 두 개씩 생기는 것 같냐? 써, 썼는데 그쵸? 왜 자꾸 두 개가 생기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일단 다음 턴에 칠 레벨 되게 하겠습니다. 어, 아, 뭐야, 여기 그라가스. 아, 여기는 근데 내가 쓸 수도 있다 그랬죠? 트페덱이 그라가스를 써요, 원래 라스트랑 같이. 근데 여기가, 아, 진짜로 쓰네? <laughs> 안 쓸 수도 있긴 하거든요. 진짜로 쓰네. 근데 나 조작된 상점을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는 마음대로 상점을 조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 삼 코 이제 많이 나올 거라서 어차피. 아, 근데 이거 그라가스 어디 가니? 제발 스킬. 아, 그라가스 스킬 썼으면 이겼는데. 넌 죽었다 진짜. 아, 트페 견제 들어간다. 어, 이거 왜 자꾸 아이템이 생기지? 이거 버그예요? 아니, 난 조작된 상점인 거지 조작된 아이템이 아닌데? 이거, 이거 버그인가? 이거 뭐예요? 일단 육난동꾼 가고. 어, 이거 뭐지? 무슨 버그지 이거? 계속 아이템이 생기는데 그쵸? 버그 걸렸는데?
진짜 모름. 무슨 일이죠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불안정한 아이템을 분명히 두 개 주고 시작했는데 계속 저거 뭐 생기네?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요 님들아? 아닌데 이거 나올 리가 없는데? 희한하게 이게 지금 계속 굴러가네요. 두 개를 쓰면은 자꾸 생겨. 뭐야 이거. 조건을 모르겠어. 근데 일단 이겼고. 자, 지금 보셨죠? 불안정한 아이템 하나만 있는 거. 근데 전투하고 나면 또 생기더라고. 쓸데없이 큰 보석. 자, 지금 님들아 이거 보셨죠? 아이템은 네 개 들고 있고 불안정한 아이템은 하나입니다. 이거 근데 전투하고 나면 가, 자꾸 생겨요. 불안정한 아이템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뭐 전혀 상관이 없는데 나는 아이템이랑 연관이 있는 게 없는데 저 왜 버그가 걸렸지? 있는 아이템을 불안정한 아이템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아이템은 그대로고 불안정한 아이템이 계속 생기는 거야? 한번 봐보자. 아, 아닌데? 뭐야 이거. 아, 기분 탓이었나? 아닌데! <laughs> 기분 탓이 아닌데? 그라가스 나이스. 또 나눠봐 한번. 어, 그렇지. <laughs> 너네가 어? 아, 이제 안 터지네. 아까 계속 터졌는데 이제 안 터지네요. 어, 모데카이저 하나만 더. 그렇지. 좋았어. 덤블조끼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마법덱이 많아서 차라리 갑옷을 뭐 크라운가드의 가고일을 보든 뭔가 다른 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아까 이거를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왜 계속 아이템을 써도 써도 계속 나왔는가, 왜 사 스테이지에서 갑자기 끝났는가 모르겠어. 그라가스 조금만 안쪽으로 놓자. 트페랑 좀 더 떨어지게. 이렇게 만났거든요. 여기 내가 무조건 무슨 수가 있어서라도 연승 끊어야 돼. 여기는 무조건 연승 끊어야 됩니다. 근데 저 삼성 모데카이저에 쓸데없이 큰 보석도 있어가지고 이길 것 같긴 합니다. 이래도 그라가스가 물렸네. 아니 얘는 왜 그냥 뒤에서 싸우지 왜 앞에 가서 <laughs> 싸우는 거야? 모데카이저 뒤에서 있으면 되잖아. 어? 왜 굳이 가서 트페한테 맞는 거냐? 근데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트페 아픈데? 잠깐만. 한 대 더 맞으면 그렇지 그라가스 죽었고 이럴 것 같더라고. 히드라 제발 해줘. 아, 두 번을 끊어 내 연승을? 진짜 너는 진짜 내가 잔인하게 죽인다 너는. 됐어 됐어. 그래도 이제 할 거 다 했고요. 조작된 상점이기 때문에 겹쳐도 띄울 수밖에 없었죠 사실.
용발톱 덤불조끼에다가 이거를 제조학기 하고 싶은데 거학을 그냥 아니면 모데카이저 거학을 가버릴까? 비에프소드 템에다가 무대나 주검 같은 거 나오면 조금 더 곤란하거든요. 거학 그냥 하도 하나 가도 괜찮지 않을까? 저기 삼성작 많이 본 조합이라? 어, 만났다. 아예 일부러 레벨업 안 쳤는데. 근데 여기도 삼성 뭐야? 그라가스 삼성 어떻게 띄운 거야 여기는? 아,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laughs> 아니 뭐 니코 니코 박아서 띄웠을 것 같긴 한데 니코를 그라가스한테 쓸 리가 없잖아. 얘 이미 그라가스 말고 트페나 그런 애한테 니코 써서 삼성을 띄웠을 텐데. 그냥 운이 좋구나 니가. 운으로 게임하는구나. 그럼 어쩔 건데. 난 내 순수 실력으로 너의 운을 이긴단다. 또 나눠봐. 어? 두 명. 나쁘지 않아. 좋았어. 저는 뭐 팔 레벨에서 더 이상 할 게 없죠. 구 레벨 가겠습니다. 아, 조작된 상점이 이게 진짜 좋아. <laughs> 조작된 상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 특히 이 피들스틱 덱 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조작된 상점. 지금 사실상 이제 삼 코 캐리 덱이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그쵸? 뭐 난동꾼 상직을 먹든 유물을 먹든 해가지고 피들스틱 덱 하는 거 있잖아요. 그라가스 덱이든 술벌레 먹고. 사실상 난동꾼 피들스틱을 쓰는 기반 말고는 삼 코를 여러 마리 보는 덱이 지금 어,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value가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조작된 상점이 이런 덱을 할 때. 자, 여기 연승 중인 애거든요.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여기 별거 없네요. 코부코를 집었어? 죽어야겠지? <laughs> 여기를 일단 죽이고 레오나 밀쳐내. 어, 레오나 버티네? 잠깐만. 그라가스야. 아, 그라가스 죽었다. 괜찮아요? 에이스는 그라가스 혼자가 아닙니다. 저는 피들스틱도 있고 모데카이저도 있고 지금 캐리가 세 마리나 돼요. 초가스도 있고 네 마리예요. 들어가시고요. 딱 이거 용 끝나고 구 레벨 쳐가지고 코부코 정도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레벨업하고 워모그까지. 여기 내가 만났나? 어, 내 클론이 만났네. 저기도. 피 십구기 때문에 안 죽어요. 저기 일단은 제가 제 손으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저기 너무 건방졌어. 내 연승을 두 번이나 끊어먹었거든요. 아, 진짜 세다 그냥. <laughs> 그라가스로 볼 수 있는 최고점이 아닐까 싶어요. 들어가시고요. 무조건 이기지 내가. 뭐야 이거 왜 졌어?
이대로 그냥 싸우면 돼요. 배치 바꿀 것도 없어. 내가 무조건 이겨요. <laughs> 왜, 왜, 왜 졌을까? 쓸데없이 큰 보석이 안 터지나? 모르겠어요. 대천사 스택이 안 쌓이나? 모르겠어요. 일단 자, 다리우스 밀쳐내서 저기까지 침투했고 이제 브라움 밀칠게요. 브라움 좀 밀쳐봐 그라가스야. 그렇지? 그렇지. 브라움 아무것도 못하고 공중에 떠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 이거 상대가 안 되잖아. 그렇지. 피 일 남고 살았네. 이게 더 잔인해. <laughs> 최고의 복수야. 피 일 남고 살렸어. 근데 쓸데없이 큰 보석만 하고 총검을 레넥톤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배치를 조금 바꾸긴 했는데 어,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 어차피 그라가스는 앞라인을 그냥 밀쳐내버려. 어, 전혀 상관없어. 이거 때렸다가 저거 때렸다가 축구공 세 개로 드리블하는 중. 어, 그라가스 하나도 안 아파. 트페한테 맞아도 하나도 안 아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라가스 안 죽죠? 어, 그렇지. 어, 잠깐만요. 이거, 아니 이거 브라움이 왜 안 죽어? 아, 저기요. 뭐야 이거. 브라움 저거 피, 저 버그 아니야? 체력 버그? 브라움이 죽을 피해서 계속 안 죽는데 저거 버그인데 저거는? 뭐야? 코부코 씨씨기 들어가면 무조건 이기겠다. 제주학기 한 번만 해보자. 나누고 저녁 갑주. 레넥톤이 맞아가지고 죽어서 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렇게 갑시다 일단. 아니 브라움이 안 죽은 게 좀 신기한데? 이거 얘가 죽을 안 죽을 수가 없는 건데. 일단 브라움 밀쳐내고. 확실히 브라움이 저번에 상향 먹었잖아요. 범죄 조직 두목을 줬을 때 상향을 먹어가지고 세긴 하다 브라움이. 그쵸? 괜찮아, 이겼어. 어. 이겼죠 이제? 그렇지. 코부코 들어가니까 그냥 이기잖아. 피들스틱 스킬. 그렇지. 아, 브라움 개튼튼해. 저거 말이 안 돼. 아, 전판에도 사실 내가 이기는 거였는 것 같은데 브라움이 진짜 안 죽네. 실피 남았을 때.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술벌레 그라가스 덱에다가 조작된 상점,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콤보. 세, 세 마리를 다 삼성을 볼 수가 무조건 있기 때문에 약하고 싶어도 약할 수가 없다. 조작된 상점 무조건 드세요. 술벌레 먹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